바보.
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.
어, 자리 나쁘지 않고.
맞춰볼 사람.
근데 파카구역 어디서 많이 본 닉네임인데 뭐지?
어디 어디.
가자, 모래사장.
여긴 신기한 게 많네.
아까랑 루트 다릅니다.
와, 파도 소리. 벌써 마음이 놓여. 뭐든 챙겨야지. 돌멩이인가? 낚시추로 쓸 수 있으려나? 아무도 없으니 내가 해야지. 손맛이 좋은데? 피라미도 소중한 법이지. 아무도 없으니 내가 해야지. 하다 보면 나아지는 법이지. 이런 데서 자주 꼬마들이 봤지. 동물들도 사납구만 여기는.
쭉 다다다다다닥 소리 들려요? 얼마나 빨리 만들고 싶으면.
자, 어떤 고기가 걸릴까?
뭐야 이 레녹스는. 딱 봐도 레녹스 발소리구만.
뭐든 챙겨야지. 이게 이번 도망가도 소용없어.
무기가 안 나왔지 너? 근데 내가 마나가 없네.
이제 손이나 좀 풀어볼까?
와, 이 키아라 뭐야? 무서워요.
도망가도 소용없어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와, 나한테 그러세요.
어, 죽어요?
아, 키아라 궁 썼어.
아직 멀었어.
가고 있거든요?
모자 써. 궁금하지?
해야지.
아, 잡았다 씨.
생존자가
딱히 생각 쓸 데가 없긴 한데 지금.
어쩌겠어.
제가 이, 라이, 삼, 라이터 있죠?
나라도 써야지.
어, 얘 시체 있어.
관광 명소라고 꼭 깨끗한 건 아니지.
오케이, 그거 바르면 쓸 수는 있어. 근데 여기 사람 있네요?
잠깐만 기다려 기다려.
글로 가고 있어요.
어쩌겠어. 나라도 써야지.
글로 가고 있어요. 글로 가고 있어요. 글로 가고 있어요.
응.
이게 이번 일인가?
어?
꿰뚫어주지.
무기킬, 무기킬이 지금 나왔어.
응예, 나 갓난애기. 응예, 나 갓난애기.
라이터 바닥에 버릴게.
응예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오케이. 오, 폴리곤이다.
가죽?
운이 없는 친구네.
글로 갈게요.
왜 또 누구 있어? 아이씨.
여기, 여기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킬.
와이어. 도망가도 소용없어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나이스. Glacial 내가 낄게요.
음흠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어쩌겠어. 나라도 써야지.
이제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.
얘네 다 팔이 없냐? 철판,
관광 명소라고 꼭 깨끗한 건 아니지.
샤잔 없어 씨.
어, 생략했다.
아,
운이 없는
아씨.
그색 했어?
친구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그게 글레이션인 것 같은데.
아닌데?
아.
어쩌겠어. 나라도 써야지.
오케이, 오케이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그리고 나 거기서 원, 원석하고 망치 루비 하나 필요해. 그 재고왕관 올리게.
뭐든 챙겨야지.
음흠.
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.
이러면 나도 갑바 나왔고 이오디 슈스 나와요.
원성망치 필요하다고요?
응, 원석 망치 루비. 뭐 안 올려도 상관은 없는데 재고왕관이 좀 더 안정적이니까.
악수의 취향 월척이네.
음흠.
다들 뭐하냐?
내가 내가 한 번 더 털어가지고 없을 텐데.
좀 보자고.
단봉기 털이면 먼지 털이게요?
내 거 아니야. 그거 올리라고. 군기병 올리라고.
아, 아.
곰 있어?
네.
응, 카메라 켤게.
오, 오케이.
다들 뭐하냐? 좀 보자고.
성당에 사람. 성당 한 이쪽 가깝게.
짝꿍이는 조심해야 하는데.
진나빈 나왔어.
오케이.
응.
뭐든 챙겨야지.
그럼 단번기 더 필요 없을 거고.
해.
오면 잡아봅시다.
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.
오.
내 도망가도 소용없어. 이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. 좀 아플 거예요?
피 채우고.
아직 멀었어. 좀 떨어져 보시지.
복사 뿌렸음.
나한테 집중해야지. 도망가도
누군가가
끝.
오케이.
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<laughs> 얘가 갖다 줬네.
네.
블랙 재고왕관을.
음.
어, 애들 온다.
여긴 불나지 않겠지?
오케이.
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.
저 밖에 있어요?
운이 없는 친구네.
오.
가장 효율적인 사냥법이지.
이게 이번주인가?
아,
꿰뚫어 주지.
많이 약하네, 애들이.
도망가도 소용없어. 난
궁도 없나봐요?
그러네.
생존자의 절반을 학살했습니다.
궁 녹아버렸네.
이제 생존자가 다섯 명 남았습니다. 누군가가 생존자의 절반을 학살했습니다.
아이들은 잘 자라야 해.
피가 왜 안 채워져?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저희 또 옵니다. 궁 있어요?
음, 애들 많이 오네. 나는
어쩌겠어.
궁 있어요?
궁 이십 초.
나라도 써야지.
저는 궁은 있어요.
꿰뚫어 주지.
운이 없는 친구네.
가장 효율적인 사냥법이지.
도망가도 소용없어.
천천히 해보죠.
나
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.
와인 발사.
컷.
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.
음, 나 탱이야.
최종 생존자가 세 명 남았습니다.
또 세 명이야. <laughs> 뭐야, 끝났네?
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.
<laughs>